네, 자, 정의역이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이때 이 함수의 그래프하고 자, 이 직선의 자, 교점이 존재하도록, 자, 교점이 존재하도록 자, 실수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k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죠? 이 직선의 기울기 역할을 하는 거야. 자, 교점이 존재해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우리는 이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죠. 자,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선 반드시 점근선을 찾아줘야 돼. 자, 분모가 0 되는 게 점근선이죠. X는 1입니다. 자, x는 1 점근선. 자, 그럼 y도 찾아줘야 되지. y는요, 이 x 앞에 계수 b야. 자, 그럼 요 앞에 x 계수 1 생략되어 있죠. 그럼 1분의 2, 즉 y는 2. 자, y는 2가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. 자, 그럼 점근선을 중심으로 요렇게 쌍곡선인지 요렇게 쌍곡선인지는 절편을 찾아보면 되죠. 자, y절편 찾을게요. 자, x에 0 대입해줘봐. 자, 그럼 y는 뭡니까? 마이너스 1. 자, 여기 y절편입니다. 요 점을 지나죠. 자, 그러니까 요런 쌍곡선이 되어야 하겠죠. 자, 근데 우리는 정의역이 2에서 4까지니까 이 왼쪽은 그릴 필요가 없겠네요. 이쪽만 그리면 되겠죠. 왜 여기가 1이니까 우리는 2에서 4까지 요 부분만 보겠다라는 거니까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자, 요쪽만 그릴게요. 자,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? 자, 2에서 2, 자, 4까지다. 자, 그럼 우리는 여기서부터 자, 여기까지만 보겠다 이 소리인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자, 그러면 이제 요 아이 그래프 그려볼게요. 자, y절편이 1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, y절편 1, 요 점을 지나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자, 직선 자, 그려보겠습니다. 자, 교점이 생겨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자, 경계가 되는 지점이 어떻게 되느냐? 자, 보이시죠? 자, 요 점을 지날 때, 자, 요 점을 지날 때 만납니다. 근데 더 밑으로 내려가면 어때요? 더, 자, 밑으로 내려가면 안 만나죠? 다시 말하면 이 초록 색깔하고만 봐야 돼. 초록색. 자, 초록 색깔하고 안 만나죠? 이 초록 색깔 부분하고 교점이 존재해야 된다 이 소리거든. 자, 그러면 경계가 되는 지점이 딱 경계가 되는 지점이 여긴 거 아시겠죠? 요때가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그죠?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? 자, 요때가 이제 기울기가 최대일 때가 되겠죠. 더 올라가 버리면 교점이 안 생기죠. 다시 말하면 초록 색깔 부분하고 교점이 안 생기죠. 자, 그래서 자, 경계가 되는 지점은 자, 어디하고 어디다? 여기하고 여기가 경계가 되는 지점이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러면 요 지점은요. 자, 교점의 좌표가 4, 자, x가 4니까요. 자, 4 대입을 해보자. 자, 그러면 얼마입니까? 3분의 9가 되겠죠. 4,3입니다. 4,3. 자, 됐나요? 자, 이 점의 좌표는 자, 2, 자, x가 2죠. 자, 2를 대입해 주시면 자, 5입니다. 2,5.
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1, 여기는 0,1이죠. 0,1. 자, 그러면 기울기 구할 수 있겠죠? 자, 요때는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? 자, 직선이 요렇게 생겼을 때는 기울기가 자, 두 점 아니까 x가 4만큼 증가할 때 자, y는 2만큼 증가하죠. 1에서 3이 됐으니까. 자, 그래서 요때는 자, 기울기, k가 기울기입니다. 자, 4분의 2. 자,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 점을 지날 때 자, 그때 기울기는 어떻게 되느냐? 자, 요 점하고 요 점을 보면 되겠죠. 자, x가 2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증가하죠. 1에서 5까지니까. 그래서 2분의 4, 기울기는 2가 되더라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럼 끝났죠? 자, 이게 최소값이 되는 것이고 자, 요 아이가 최대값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최대에서 자, 최소값을 빼라 라고 했죠? 자, 2에서 자, 2분의 1을 빼게 되면은 정답은 2분의 3이 되겠네요.